예이.
하민아, 고기도 더 먹을래?
젓가락으로 먹으면 안 돼?
어?
아빠, 젓가락으로 먹으면 안 돼?
아, 그래, 알았어.
응?
젓가락.
가져와, 가져와.
알았어, 한 입만 먹.
이게 소스가 좀 이상한데 이게 양파거든. 그냥 같이 먹어. 양파랑 같이 찝어서 먹으면 돼.
뭐야?
고기랑.
그래?
응, 여기 부어버렸어. 아이씨, 안 섞었지 너. 기도. 하나님 말씀 음식 감사히 먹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시고 우리 같이 축복해 주세요. 아빠도 아픈 거 빨리 낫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족 건강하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만 줘줘.
나 안 줬어. 내 거만 줬어.
먹어야지.
링귀니 면이지, 이거야.
잘 몰라. 푸실리래, 푸실리. 아이씨, 쏟았어. 푸실리.
아, 뭐야?
먹을만해?
야, 수민아, 이게 찍으면 어떻게 저장만 해줘? 유튜브에 올려줘?
몰라.
먹을만해, 오빠? 면이 어때?
음.
뽀모도로거든, 뽀모도로.
음.
기본 파스타, 뽀모도로.
맛있다.
맛있어?
응. 이것도 맛있어.
이게 피자나 거의 비슷해요. 여기 치즈도 많이 들어가고. 토마토 소스에다가.
윈도우 재설치하고 있는 거야.
지금 우주 엄마 생방하고 있대.
그 드라이버 까는 게 50,500원인가 하는 거야. 맛있어?
응.
루꼴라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아빠 왜 저래?
와이파이 못 잡는다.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찍는 거야?
응.
왜?
나 안 찍어.
끌까 그러면?
아니, 내 얼굴 안 찍는다고.
결과가 자기의 만족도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분명 거기 안에
응, 나 말고.
응.
한 번이라도 조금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서 그 만족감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고기가 이렇다고 안 먹을까 봐.
어이? 바꿔버렸어. 아니야, 이참에 난 정의를 듣겠어.
그 계정 그렇게 되는 것도 윈도우 문제일 수도 있.
너무 많다, 이건. 이 정도? 뭐 문제 있어?
먹고 하면 안 돼, 오빠? 응?